11월 13일 수요일 매일성경통독입니다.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역대하 4장입니다. 사람이 살지 않는 집에는 가구와 기구가 필요가 없습니다. 사용할 사람이 없기 때문입니다. 가구와 기구가 있다는 것은 그곳에 누군가가 거주한다는 증거입니다. 성전도 마찬가지입니다. 성전에서 사용한 기물들은 하나님이 성전에 실제로 임재하신다는 증거입니다. 주목할 것은 성전의 기물들이 대부분 정결함과 관련되었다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것이 제단과 바다입니다. 제단은 제사 드리는 자의 영혼을 정결하게 하는 기물이고, 바다는 제사장의 몸을 정결하게 하는 기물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관심사가 무엇에 있느냐를 뜻합니다. 예를 들어 집주인이 꽃에 관심이 많다면 그 집에는 꽃과 관련한 기구들이 많을 것이고, 운동에 관심이 많다면 운동기구들이 많을 것이고, 또 음식에 관심이 많다면 다양한 조리기구가 있을 것입니다. 성전의 기물들은 대부분 정결함과 관련된 것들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최고의 가치로 여기시는 것이 거룩함임을 보여줍니다. 세상은 성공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지만 하나님의 관심사는 성공이 아니라 거룩한 삶입니다. 이제 드라마 바이블을 통해 역대하 4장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제4장. 솔로몬이 또 놋으로 제단을 만들었으니 길이가 20규빗이요 너비가 20규빗이요 높이가 10규빗이며 또 놋을 부어 바다를 만들었으니 지름이 10규빗이요 그 모양이 둥글며 그 높이는 5규빗이요 주위는 30규빗 길이의 줄을 두를 만하며 그 가장자리 아래에는 돌아가며 소 형상이 있는데 각 규빗에 소가 10마리씩 있어서 바다 주위에 둘렸으니 그 소는 바다를 부어 만들 때에 두 줄로 부어 만들었으며 그 바다를 놋쇠 황소 12마리가 받쳤으니 3마리는 북쪽을 향하였고 3마리는 서쪽을 향하였고 3마리는 남쪽을 향하였고 3마리는 동쪽을 향하였으며 바다를 그 위에 놓았고 소의 엉덩이는 다 안으로 향하였으며 바다의 두께는 한 손 너비만 하고 그 둘레는 잔 둘레와 같이 백합화의 모양으로 만들었으니 그 바다에는 3000밧을 담겠으며 또 물두멍 10개를 만들어 5개는 오른쪽에 두고 5개는 왼쪽에 두어 씻게 하되 번제에 속한 물건을 거기서 씻게 하였으며 그 바다는 제사장들이 씻기 위한 것이더라. 또 규례대로 금으로 등잔대 10개를 만들어 내전 안에 두었으니 왼쪽에 5개요 오른쪽에 5개이며 또 상 10개를 만들어 내전 안에 두었으니 왼쪽에 5개요 오른쪽에 5개이며 또 금으로 대접 100개를 만들었고 또 제사장의 뜰과 큰 뜰과 뜰문을 만들고 그 문짝에 놋을 입혔고 그 바다는 성전 오른쪽 동남방에 두었더라.
후람이 또 솥과 부삽과 대접을 만들었더라. 이와 같이 후람이 솔로몬 왕을 위하여 하나님의 성전에서 할 일을 마쳤으니 곧 기둥 둘과 그 기둥 꼭대기에 공 같은 머리 둘과 또 기둥 꼭대기에 공 같은 기둥 머리를 가리는 그물 둘과 또 그 그물들을 위하여 만든 각 그물의 두 줄씩으로 기둥 위에 공 같은 두 머리를 가리는 석류 400개와 또 받침과 받침 위에 물두멍과 한 바다와 그 바다 아래에 소 12마리와 솥과 부삽과 고기 갈고리와 여호와의 전의 모든 그릇들이라. 후람의 아버지가 솔로몬 왕을 위하여 빛나는 놋으로 만들 때에 왕이 요단 평지에서 숙곳과 스레다 사이에 진흙에 그것들을 부어내었더라. 이와 같이 솔로몬이 이 모든 기구를 매우 많이 만들었으므로 그 놋무게를 능히 측량할 수 없었더라. 솔로몬이 또 하나님의 전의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니 곧 금 제단과 진설병 상들과 지성소 앞에서 규례대로 불을 켤 순금 등잔대와 그 등잔이며 또 순수한 금으로 만든 꽃과 등잔과 부젓가락이며 또 순금으로 만든 불집게와 주발과 숟가락과 불 옮기는 그릇이며 또 성전문 곧 지성소의 문과 내전의 문을 금으로 입혔더라.
오늘도 말씀과 함께 동행하는 믿음의 복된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